그리고 제 직업이 서커스 단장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제가 어디까지 무엇을 표현해야 될지. 근데 이제 저희 원더랜드 안에 있는 서커스단의 단장을 맡았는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는 거의 서커스단이 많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서커스단의 단장이고 또 그것을 테마파크 안에서 아이들에게 표현해야 하는 단장이기 때문에 좀 태양의 서커스단에서 보여주는 그런 이렇게 화려함이나 웅장함 같은 거는 사실 보여드리기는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서 외발 자전거도 저희 아빠가 극중에서는 탔던 게 있어서 이렇게 배워보려고 했는데 이게 단기간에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다행히도 장하나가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굉장히 큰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크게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소음 마술이나 이렇게 소박한 마술들, 그런 것들은 이제 배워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또 무엇을 써주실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노력을 해봐야겠죠. 네. 일단 장르에 상관없이 어떤 작품을 해도 경쟁 작품은 항상 거론이 같이 되기 마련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제가 물론 비주얼적인 부분도 많이 신경을 써야겠지만 저희가 두 인격을 가진 한 남자를 만나 사랑에 빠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 역시도 두 가지 모습을 보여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서커스 단장으로서 서커스단을 지켜야겠다는 커리어 우먼적인 모습을 서진이한테서는 보여줘야 되고 로빈 앞에서는 한없이 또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비주얼적인 면 전에 그런 두 가지 모습을 나 역시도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었고요. 거기에 이제 뒤따라오는 게 아무래도 태양의 서커스단에서 온 굉장히 독특한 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 보여드려야 될까라는 것을 고민을 하긴 했는데 드라마 안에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많이 꾸미고 싶어도 저는 이제까지 역할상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미국에서 <laughs> 일을 하다 온 설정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그 전 작품들에 비해서는 비주얼적인 모습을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리얼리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걸 깨트리지 않는 범위 안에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